출근? 출근을 또 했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다. 근데 황사가, 황사가 개쩌네. 아씨. 아이씨. 아. 아이씨. 아이, 참나. 에이씨. 일단 좀 커피 세팅 좀 잡고. 음, 맛있군. 오늘 한가한 주말. 출근 완료. 오늘 주말이 다시 또 시작이 됐으니까 어, 화이팅을 또 해봐야지. 아니, 셔츠에 뭐가 묻어가지고 닦았는데 이거 이상한데 위치가? 이 옷이 약간 좀 비치는 소재라서. 뭐야? 오씨, 빨리 말려야겠다. 매장 도착하자마자 먼저 요플레를 먹을 거예요. 그래놀라랑. 아침을 여러 개를 먹어봤는데 요플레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보통은 요플레랑 그래놀라를 먹어요. 사과랑 같이. 사과는 항상 먹고. 이게 제 아침입니다. 음. 그 유튜브 편집 너무 힘들어. 매장 일하랴, 유튜브 편집하랴, 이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니야.
모두 출근 완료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아까 저 매장에 있을 때 그 장근석 팬분들 몇 분 오셨었거든요.
일찍 오셨어요?
열 시에 오셨어요. 열 시에 한 팀 오시고 열한 시에 한 팀 오셨는데,
다 보냈죠? 보냈죠?
네, 열두 시 오픈이라고 일단 말씀드렸는데 아마 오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성수 사람 진짜 많아요?
아, 지금 사람 많아요?
모르는데 보는 줄 알았어. 찍어서 보는 줄 알았어.
저는 잠깐 컴퓨터 작업할 게 있어가지고 사무실로. 삼월달이 끝나가지고 이제 또 삼월달을 정산을 하고 급여 이런 거 정리도 해야 되고, 돈이 들어오면 나가, 들어, 들어오면 나가고 많이 들어오지도 않고, 근데 많이 나가고. 아이, 다들 꽃놀이 보러 가셨나? 어, 어떻게 된 거예요, 민경님?
뭐야, 나가서.
저 여기도 꽃이 있는데. <laughs> 아, 우리 매장에도 꽃이 있는데 다들 어디로 <laughs> 가시가지고.
아, 저기요?
진짜 꽃 보러 갔나, 갔나봐요. 놀러 간 거 같아.
아까 성수동 사람 진짜 많은데 다 어디 간 거예요, 이 사람들?
성수동에 사람 많았어요.
엄청 많다니까요?
그 소리 들으니까 개빡치는데요. <laughs> 밖에 많이 돌아다닐 거고 아마. 서울숲 이런데 완전 한강. 오늘 그리고 벚꽃이 오늘 마지막이래요. 이제 다 떨어진대.
아, 저 벚꽃 축제 안 가는 거예요?
저도, 저도 보지도 못했어요. 저는 출근을 했습니다. 어제 매장이 계속 비가 왔었어가지고 엄청 습해요. 여기 예쁘다. 아, 오늘은 매형이, 친누나의 남편 매형이 차장으로 진급을 했다고 해가지고 선물을 사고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초코 케이크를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초코 케이크를 하나 만들어서 이따가 같이 조카도 볼 겸 식사를 할 것 같습니다. 누나네 집에 가서 오늘 하루 그렇게 또 일하고 일하고 예, 오케이. 좀 일, 일단은 매장에 있는 재료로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있는 거로 레시피를 좀 짜서 시작을 해봐야죠.
하얗게 눈이 내려와. 오, 벌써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이따 만나. 큰일 났다. 떨어졌어. 좀만 식혀야겠다. 일단 다 만들었는데 살짝 아쉬워. 그 틀, 틀이 저희가 큰 게밖에 없어가지고 삼 호인가? 일 호짜리는 분리되는 거라 유산지를 사용을 했는데 옆에가 살짝 좀 부셔졌어. 하지만 이거, 이건 다 핑계고 제가 잘 못했나봐요. 그래서 일단은 좀 시트를 식혀야 되고, 그리고 겉에 바를 크림을 만들어야 되는데 시트가 식어야 되는 시간이 또 필요하니까 저는 이때 빨리 선물을 사와야겠어요. 하지만 해결 방법은 다 있다. 오케이. 나는 이게 예쁜데 이 색깔도 예쁘고. 민현이 큰일 났어요.
왜요?
크림이 모자라. 아이씨.
위에 조금 이렇게 걷어 조금 이렇게 얇게 바르면 안 돼요? 엄청 많이 하지 않았어요? 아닌가?
아, 분명히 나 양 맞게 했는데.
약간 좀 엉성하게 만드는 게 매력인 거 알죠?
안 되겠어. 더 만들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오케이. 추가 완료잉.
이거 사이즈 맞겠지? 자, 와씨, 오호, 아이씨, 괜찮아, 괜찮아, 괜... 아, 잘했어, 잘했어. 그리고 선물은 마 정성이야, 정성. 이게 정성, 정성. 딸기들이 쏟아질 것 같은데. 여러분, 원래 선물은 정성입니다. 아시죠? 크, 또 이런 이런 그 뭐야, 매형이 저한테 뭐라 부르지? 뭐라 부르죠? 매형이 뭐라 부르지? 처남? 네, 또 이런 처남 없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받은 게 너무 많아서 <laughs> 이 정도는 그래도 해드려야. 오케이! 딸기 폭탄 초코 케이크 사진 한 방 박아주고 끝! 완성. 하지만 음, 옆에 다 묻혔어. 그래도 정성입니다, 여러분.
야, 모르는 사람한테도 잘 웃어.
안아달라는 거야?
아니, 그거 일어난다고.
우와!
야.
딱딱해.
아니, 이렇게 큰 초콜릿.
아, 내가 내, 너무 냉장고에 넣어놨나 보다. 아닌가?